날씨 좋아. 응?
초밥 괜찮냐고.
날씨가 시원해. 이거 쓰면 살 안 탈 텐데.
やばかったんですよね。高熱感出てて。
런던?
어.
너 모자 얘기하면 내가 날려버렸어.
이 모자가 이 이분께서 완전히 이제 저희는 이제 가마쿠라 와서 이게 완전히 그 나, 나초 느낌이 나는 모자가 이게 나초 느낌.
그만.
근데 어제 어쨌든 맛있는 라면집을 진짜 여기 관광지 말고 로컬. 아유, 이 고양이 귀엽다. 고양이.
음.
시계 빠개는
역 쪽으로 가서 여기는 진짜 관광거리고 지금 문을, 문을 더 닫고 있으니까 여기를 벗어납시다.
그럴 수 있겠다.
로컬 맛집. 야, 근데 가로로 찍어주면 안 돼.
하, 진짜, 진짜 애견 덩어리 새끼 진짜.
런던 좋다. 왠지 저쪽 가면은 로컬들의 어떤 뭐가 있을 거야. In the fuck it ain't fun nada, it ain't 이거 여보, 이거 모자 이거 지금 괜찮아요?
모자이크 그만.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아니 각이 잡히고 있어요?
진짜, 아니, 나 진짜 몰라, 씨.
아, 런던 뜨뜨 에르뜨뜨 소년. 오호. 와, 와 대박이네 이거.
음.
야, 나 처음 봐. 와, 근데 여기는 진짜 거리가 진짜 예쁩니다. 이 딱 붉은 하늘. 이제 그 맛있는 라면집만 찾으면 되는 거죠?
라면이 먹고 싶어?
라멘과 교자. 오늘 저녁은 약간 그 느낌인데, 아니면 야키토리?
음.
이제 그냥 진짜 감각에 의존해서 로컬 맛집을 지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진짜 이게 되나 보자.
되나?
어, 진짜 맛있는 집이 나오나 보자.
아, 아,
나는 관여 안 해도 되니.
알겠습니다. 어제 그쪽이 이제 디렉했던 스테이크집 최악이었죠?
그건 완전 최악이지. 그거는
그 호스티스 골목으로 들어가서
그건 내가 진짜 그건 병신짓 한 거지.
왠지 여기쯤에 있을 것 같아요.
조심 여보 차. 항상
여기서 이제 로컬, 로컬 이제 양아치들 만나면 뒤지는 겁니다. 야, 저거 하나 지나간다고.
나 영수증.
너무 배부릅니다. 오나카 스이타.
시원한데?
바닷가 근처라서 그런지.
바, 밤, 그, 밤바람이.
예. 근데 저 안경 괜찮죠?